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콘돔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왜 갑자기 콘돔 이야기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실 건데요. 우선은 지금 100원에 두 개 주는 콘돔 자판기가 서울에 세 군데 정도 설치되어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앞에 기사를 보면은 이 이제 콘돔 가격이 너무도 저렴하다, 너무 싸다 보니까 이제 청소년들보다 어른들이 이 자판기를 더 많이 사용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자판기를 앞에, 뒤에 있는 이제 점주가 그러니까 자기 가게 앞에 있는 이 자판기를 보고 있던 점주가 화가 난 나머지 이 자판기에서 이제 콘돔을 못 팔게 만들고 자기가 직접 그 콘돔을 청소년들한테 전달해주는 그러한 웃지 못할 해프닝이 연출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청소년들이 이 점주한테 전화나 카톡을 주면은 이제 그 점주가 콘돔 두 개를 주고 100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여기 좀 밑에 글도 상당히 웃긴데요. 형 졸라 웃기다. 그냥 동네 형이야 편하게 연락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우리 사회에 지금 드러나 있는 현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뭐 우리가 지금 뭐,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 바른다고 감춘다고 안 드러나는 것도 아니고요. 이미 이제 버젓하게 드러나 있는 상황들이죠. 네, 여러분은 청소년들의 콘돔 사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네, 청소년들의 안전한 성생활을 위해 100원 콘돔 자판기를 설치한 점주가 일부 성인들의 형태의 분노를 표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사에는. 네, 제가 앞에 이야기했던 것들인데요. 성교육에 대해서, 피임기구 이런 게 대해서는 예전에 구성애 씨를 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예, 구성애 씨의 성교육에 유튜브 영상에도 많이 나와 있는데요. 그분이 크리스찬으로 저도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분이 한때 성교육을 할 때, 자의행위를 해야 된다고, 좀 풀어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물의를 빚은 적이 있는데요. 자의행위에 대해서 제약시하고 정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네, 그거 무조건 죄라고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많이 계신데, 어쨌든 그 당시에 구성애 씨가 그렇게 이야기해가지고, 네, 많은 물의를 빚은 적이 있죠. 네, 여러분이 중에서도 저한테 많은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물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저도 어떻게 얘기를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런다고 여러분 마음 편한 대로 하라고 얘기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우선 우리가 좀 더 냉철하게 생각을 해야죠. 네, 냉철하게 상황들을 봐야 되고, 이러한 보여지는 이런 만연한 유행에 대해서 우리가 무조건 수용하는 것도 문제고요.
네, 또 무조건 또 이걸 뭐랄까 도려내는 것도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든 여러분이 한 지혜를 가지고 잘 살피시고요. 그리고 또 밑에 있는 저기 후배들이나 또 자제분들이 계신 분들한테도 잘 조언해 줄 수 있는 그런 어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콘돔 이야기하니까 제가 예전에 배낭여행을 좀 좋아하고 저기 뭐냐 일본도 가고 막 중국도 여러 번 갔다 오고 동남아를 꿈꾸고 계획하고 막 이럴 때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바람의 딸 한비야 씨가 쓴 책에 보면은 뭐 지구 뭐 걸어서 두 바퀴 반입니까 세 바퀴 반입니까? 그 책 보면 한비야 씨가 해외여행을 할 때 꼭 콘돔을 챙겨라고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배낭에다 콘돔을 꼭 챙기라고. 저는 당시에 그 글에 좀 충격을 먹었는데 뭐 해외에 그런 일을 하려고 가는 것도 아닌데 왜 콘돔을 챙기라 할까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어쨌든 갑자기 콘돔 이야기를 하니까 그 생각이 납니다. 그러니까 주의를 하기 위해서 꼭 챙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예, 콘돔 이야기를 좀 더 본다면요. 우리나라에는 지금 콘돔이 100원에 2개 주는데, 그러니까 청소년용은 2개, 100원에 2개라는 거죠. 그리고 뭐 지하철 그 화장실 앞에 보면은 맞죠? 저기 뭐냐, 휴지 살 때 보면은 그 자판기, 그 휴지 자판기 안에도 콘돔이 이렇게 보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베네수엘라 사태를 이야기를 좀 하려고 싶은데요. 베네수엘라는요, 콘돔 한 박스, 그러니까 36개짜리가요, 예, 우리나라 돈으로 84만 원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아이폰 가격과 같다고 합니다. 이게 기사가 떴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말했죠. 베네수엘라는 지금 정부, 그러니까 맨날 저기, 지금 뭐냐, 계엄령이 떨어져 가지고 시민하고 경찰하고 막 싸운다고요. 네, 얘기 드렸죠. 네, 오늘도 많은 시민들이 배고파 죽고 경찰들이 다치고 시민들 다쳐 죽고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한쪽에서는 정말로 콘돔이 저렴하고 또 한쪽에서는 너무 비싸고, 맞죠? 베네수엘라 정부에서는 아니, 그러니까 정부 내에서는 지금 콘돔 판매에 대해서 지금 차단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기 뭐냐, 뭐라고 해야 되죠? 정부에서 규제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콘돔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이 콘돔이 경매에 막 붙여져 가지고 시민들이 참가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시민들이 뭐 이제 기중품 같은 게 있죠. 금이나 뭐 시계 같은 거 풀어가지고 콘돔을 사러 오고 막 그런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는 완전 전시상황 같다 보니까 좀 이제 사생아들이 탄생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우리 대한민국에도 6.25 때 사생아들이 많이 탄생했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그러니까 생필품들이 극박해지고 힘들어지면은 그렇게 규제, 그러니까 그런 상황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다고 내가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한테 재난용품에 <laughs> 콘돔을 준비하라, 준비하지 마라, 뭐 이런 이야기 하는 건 아닙니다. 준비할 사람 준비하십시오. 네. 어쨌든 지금 상황들이, 돌아가는 상황들이 이러하다는 것, 네, 버젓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우리도 한번 보시고요. 뭐 거부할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자제분들이나 후배들한테 정말로 조언도 좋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멋진 대한민국의 어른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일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임마누엘.